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. 오늘 우리 총괄 본부장님께서 그 수동식 저희들이 그 시추 장비를 아마도 우리 그 김성식 총괄 본부장님이 최초로 특수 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 장비를 그 대한민국 애국 시민들과 또 민간 땅굴 탐사자들에게 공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첫 번째는 지역 주민들의 그 폭음에 대한 그런 땅굴 제보를 우리가 받으면 그 지역에 가서 다우징 탐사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시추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돌을 보면 청석인데 이거는 그 3인치 코어 작업을 통해서 저희들이 지난 그 땅굴, 남굴사의 작업에 대한 물증이고, 또 이러한 것은 가장 강하다고 하는 청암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은 뭐 시추 작업에서 상당히 힘든 작업이죠. 그리고 또 그 뭐 50mm나 뭐 3인치나 하면 이 청암을 이렇게 또 갈아서 또 예상 심도까지 늘어가야 되는데, 이러한 작업은 상당한 그 경제적 비용이 들어가고, 또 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뭐 지질대 조사지만 실질적인 것은 우리 그 남굴사에 특수 녹음기를 넣어서 이제 특수 녹음기를 넣어서 저희들이 녹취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. 그래서 2014년 5월 2일 날도 그 양주 땅굴 현장에서 북한의 그 여자 아나운서 목소리를 녹취한 것도 바로 이러한 그 세 번째 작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저희 남굴사에서 그 국방부 말하는 뭐 공기 유도음, 뭐 전선 유도음을 완전히 차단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그 음향 장비 오디오선으로 100% 저희들이 교체를 했습니다. 뭐 그 선만 해도 한 200m 가까이 되는 대형 저희들이 선을 확보를 했고, 그래서 이 장비는 암반층에서는 작업이 안 됩니다. 표토층, 소위 이제 출구형 땅굴로 의심되는 약 한 10m 전후 정도는 이걸 갖고 약 뭐 한 3m 전후까지는 저희들이 표토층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을도록 우리 김성식 본부장님이 이번에 연구를 해서 자체 이 장비를 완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그 땅굴과 싸우고 있는 각 단체들과 또 우리 애국 시민들 여러분, 정말로 2015년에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우리가 방치해서도 안 되고 또 우리가 손을 놓고 있어서도 안 되고 어떤 모양으로 저희들이 제보되는 그 지역에 가서 최선을 다해서 정말 땅굴 민간 의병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이 진실이 더욱더 확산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남굴사를 위해서 깊은 관심과 응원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녹취란 것은 상당히 힘든 겁니다. 작년에 우리 그 양주에서 북한 그 아나운서 목소리를 녹취한 것은 저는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그만큼 시추를 하고 저희들이 그 녹음기를 넣고 인내와 싸움이에요. 그리고 정확한 팩트가 담긴 그런 목소리는 산속에서 산삼을 캐는 것처럼 그렇게 힘든 일입니다. 그래서 끝까지 그 남굴사와 또 민간 탐사자들을 끝까지 믿어주시고 또 신뢰해 주시고 저희들이 정확한 북한군의 지하 밑에서 움직이는 기계음이나 사람의 소리를 녹취할 때까지 여러분 끝까지 남굴사와 또 다른 민간 탐사자들을 여러분 격려해 주시고 또 믿어주셔야 됩니다. 제가 우리 그 남굴사의 총괄 본부장이신 우리 김성식 본부장님은 이러한 그 기술적 노하우에 아마도 땅굴 사역에서 이런 부분은 최고의 어떤 그 경험과 기술적 그런 노하우를 갖고 있는 이러한 그 분이 이 땅굴의 혼란한 역사에 정말 있다는 이 자체는 저는 개인적으로 참 하나님 앞에 저는 참 감사하고 정말 너무 고맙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남굴사의 활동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이번에 세 종류의 이 그 장비가 정말로 땅굴 그 진실에 상당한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것이 우리 민간 탐사자들이 김정은 땅굴 전쟁을 봉사하기 위한 우리의 무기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유대한민국 만세!